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종합특검 문제점 관련해 발언합니다.
이게 지금 저번에 법사위에서 논의했던 법안보다 그 수사팀 구성이 매우 이상하게 구성이 됐습니다. 지금 기존의 3대 특검에서 문제가 제기됐던 것들은 양평군 공무원이 수사받던 중에 인권 침해적인 상황에서 억울하게 죽음을 당하고 또 민주당 전재수 의원과 관련돼서 금품 진술이 버젓이 나왔는데도 그것을 뭉개고 있다라고 하다가 뭉개고 있다가 공소시효가 도과되고 이런 문제점들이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이 수사팀이 편향되고 사법적인 통제를 제대로 못 받아서 생긴 현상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파견검사 숫자는 30명 이내에서 15명 이내로 낮추고요. 파견 공무원 수는 70명에서 130명으로 2배 가까이 대폭 늘렸습니다. 특별수사관 숫자도 50명에서 100명으로 2배를 늘렸어요. 그럼 실질적으로 현재 최초의 민주당이 발의했던 법안도 지금 3대 특검을 가지고 6개월을 수사했는데 지금 그 부분과 관련해서 많은 수사를 진행해 놓고 수사팀 규모를 거의 비슷하게 했었는데 이건 오히려 지금 수사팀 규모를 대폭 늘려서 실질적으로는 거의 그 100명 넘는 그 인원을 한꺼번에 확 늘린 것이거든요. 지금 민주당의 한병도 원내대표가 아침에 그 유튜브 방송에서 얘기했던 내용과 사실은 같은 겁니다. 그냥 수사 규모를 대폭 늘리겠다 말 한마디 해서 그냥 확 늘려버린 것인데 이 파견검사 숫자가 줄어든 것은 제가 봤을 때는 특히 특검이 편향되게 사건 방향을 제시했을 때 법리나 어떤 재판의 어떤 공정성 문제 때문에 이의 제기한 검사들은 다 빼버리고 오히려 말 잘 듣는 공무원들로만 구성되겠다 이런 의도가 숨어 있는 거 아니냐라는 강한 의구심이 들고요. 검사 숫자를 30명에서 15명으로 늘리면 그나마 사법적인 통제 기능이 떨어지는 데다가 특별수사관 숫자는 또 2배로 늘려요. 그럼 특별수사관은 이 전문 직업인도 아니고 딱 이 특검을 위해서 임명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출세욕에 좀 사로잡힐 수가 있고 그로 인해서 수사나 이런 것에 있어서 인권 보장이나 적법 절차보다는 실적 위주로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